친구들, 친구들 안녕.
안녕요. 저는 무생입니다.
오늘
오늘 오늘
오늘은 파프리카 먹을 거예요.
<laughs> 파프리카 대결해 볼 겁니다.
오늘 파프리카를 먹을 그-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양말을 양말을 먹을 겁니다.
음, 음 제가 엄마를
야,
양말을 먹을 겁니다.
나는 먹어야지. 어떻게 먹어?
나 빨간색 좋아해.
아, 잘 먹는구나.
음, 네.
맛있어요? 주안이 맛있어요?
네.
무슨 맛이에요?
딸기 맛.
지성이 무슨 맛이에요?
나는, 나도 딸기 맛.
노란색은 무슨 맛일까 먹어볼까요?
네.
망고 망고 맛있걸?
망,
자, 노란색을 먹어보고,
당근 맛있고, 이거?
노란색을 먹어보고 얘기를 해주세요. 무슨 맛인가? 무슨 맛이에요, 지성이?
음,
무슨 맛?
음, 당근 맛.
당근 맛. 주안이, 주안이 무슨 맛?
당근?
아 매워 말을 매워 매워
바나나 맛?
매운맛이에요?
내 말을 매워
어, 매운맛이 아닐 건데.
한번 먹어볼까, 내, 내 돈?
야, 우리 지성이하고 주안이는 파프리카 정말 잘 먹는군요.
엄마 이거
씩씩한 친구들, 이따가 건강한, 이따가 건강한 똥이 나올 것 같아요.
이거 딸기 맛일까? 건강한 또?
야채를 안 먹으면 똥이 어떻게 나오죠?
검은색으로.
주안이는?
빨간색으로.
그러면 우리 야채를 잘 먹어야 되겠죠?
네. 네.
자, 그러면 친구들한테 야채 잘 먹으라고 한마디 해주세요. 지성이부터.
친구들아, 야채 잘 먹어.
주안이도.
친구들 야채 잘 먹어.
자, 여기 보고 안녕 해주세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